앞서 우리가 슈퍼라는 키워드를 살펴보았는데 앞서 살펴본 슈퍼의 역할은 부모의 변수에 접근하는 형태로 우리가 코드를 한번 해설을 해보았고요. 이번에는 부모의 method에 접근하는 방법의 슈퍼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공육이라는 부모 클래스가 있고요. 이 부모는 테스트 일이라는 method를 갖고 있어요. 테스트 공육 child라는 메스, 어, 클래스는 테스트 공육을 부모로 삼아 자식으로 이제 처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부모에서도 테스트 일이라는 method가 있고요. 자식 쪽에서도 테스트 일이라는 method가 있어요. 둘 다 이름이 똑같습니다. 하지만 내부의 기능에는 부모, 내부의 기능에는 자식 이렇게 키워드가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자식의 플레이라는 method에서 물론 내 것에서 또 다른 내 것의 기능을 호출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테스트 일을 호출을 합니다. 네, 이건 내 것이니까 문제가 되지 않아요. 또한 앞에 this라는 키워드가 생략되어 있는 명령어입니다. 이 this는 네, 앞전에 살펴본 지역 변수와 이름이 겹칠 때에는 생략이 불가하지만 평소에는 생략이 가능해요. 네, 하지만 생략 가능해도 생략하지 않는 게 사실은 좋죠. 네. 그래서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름이 똑같기 때문에 테스트 일을 호출하면 자식이 호출이 되겠죠? 만약 부모 걸 호출하고 싶다. 그러면 앞에 예제처럼 슈퍼점을 통해서 테스트 일 형태는 똑같지만 이름은 똑같지만 슈퍼라는 키워드 덕분에 부모께 호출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럼 밑에서 child를 생성을 하고 플레이를 호출하게 되면 테스트 일, 내 거 자식 먼저 출력이 되고요. 그 다음 부모 거 method가 호출이 돼서 그 결과 콘솔에 자식 테스트 일, 부모 테스트 일이라고 호출이 됩니다. 어, 결론적으로 우리가 상속 관계를 맺게 되면 자식 쪽에서 부모 쪽의 자원, 그게 변수던 method던 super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